집을 꾸밀 때 가장 큰 오해는 무엇일까요? 사람들은 값비싼 소파나 유명 디자이너의 조명을 들여놓으면 공간이 마법처럼 바뀔 것이라 믿습니다. 하지만 이런 시도는 종종 텅 비고 차가운 잡지 화보 같지만 온기가 없는 공간을 만들 뿐입니다. 특히 작은 집일수록 값비싼 물건들은 오히려 공간을 짓누르고 우리를 불편하게 만듭니다. 당신의 공간이 진정으로 당신을 위로하고 당신의 영혼을 채워주길 바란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해답은 눈에 보이는 것을 바꾸는 데 있지 않습니다. 이 여정의 끝에서 당신은 단 하나의 변화, 즉 공간을 인식하는 방식을 바꿈으로써 집 전체를 깊은 안식처로 만드는 비밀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 비밀의 첫 번째 단서는 바로 우리의 눈이 아닌 우리 몸의 가장 정직한 감각에 있습니다. 공간 심리학자이자 감각적 공명, sensory resonance, 이론의 창시자인 엘라라 벤스 박사는 수많은 사람이 인테리어의 함정에 빠지는 이유를 명확히 설명합니다. 그들은 집을 보는 것으로만 생각합니다. 소셜미디어에 전시된 완벽한 이미지, 잡지 속 정제된 공간들은 우리에게 인테리어란 곧 시각적 예술이라는 착각을 심어줍니다. 하지만 벤스 박사는 이것이 현대인이 자신의 공간에서 안식을 얻지 못하는 근본적인 원인이라고 지적합니다. 그녀의 철학에 따르면 진정한 럭셔리는 눈을 즐겁게 하는 것을 넘어 모든 감각을 통해 온몸으로 느껴지는 깊은 편안함과 조화에서 비롯됩니다. 특히 미니멀리즘을 추구하는 작은 공간에서 이러한 접근은 더욱 중요합니다. 비어있는 공간이 텅 빈 공허함이 아니라 풍요로운 여백으로 느껴지기 위해서는 시각을 넘어선 감각적 체험이 필수적이기 때문입니다. 벤스 박사는 이 여정을 시작하는 첫 단계로 손끝의 기억을 깨울 것을 제안합니다. 우리가 집에서 가장 많이 접촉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바닥, 문고리, 소파의 패브릭, 그리고 컵의 표면입니다. 시각적으로 아무리 미니멀하고 고급스러워 보이는 가죽 소파라도 여름날 맨살에 닿을 때의 끈적하고 차가운 느낌은 우리를 무의식적으로 긴장하게 만듭니다. 반면 눈에는 평범해 보이는 리넨이나 부클레 원단 소파는 몸을 감싸는 부드럽고 따뜻한 감촉으로 하루의 피로를 녹여주는 안식처가 됩니다. 이는 우리의 뇌가 시각 정보보다 촉각 정보를 훨씬 더 본능적이고 깊게 받아들이기 때문입니다. 촉각은 안정감과 직접적으로 연결된 감각입니다. 갓 태어난 아기가 엄마의 품에서 안정감을 느끼는 것처럼 성인 역시 부드럽고 따뜻한 질감에 닿을 때 심리적 방어 기제를 내려놓고 깊은 이완 상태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벤스 박사는 이것을 촉각적 귀소 본능이라 부릅니다.
밖에서 겪었던 긴장과 스트레스를 잊고 가장 원초적인 편안함의 상태로 돌아가려는 본능이라는 것입니다. 이 원리를 작은 집에 적용하는 것은 매우 간단하면서도 극적인 효과를 가져옵니다. 예를 들어 차갑고 매끄러운 대리석 바닥 대신 발바닥의 모든 감각을 깨우는 원목 마루나 부드러운 양모 러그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첫 발을 내디딜 때 발끝에서 전해져 오는 따뜻하고 자연스러운 감촉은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의 감정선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또한 차가운 금속 문고리 대신 손에 쥘 때마다 기분 좋은 온기가 느껴지는 원목이나 황동 소재의 문고리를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공간에 대한 무의식적인 애착을 형성하게 됩니다. 그녀의 철학은 단순히 비싼 소재를 사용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중요한 것은 가격표가 아니라 나의 피부가 어떻게 느끼는가입니다. 저렴한 면 담요 한 장이 수백만 원짜리 가죽 의자보다 더 큰 럭셔리를 선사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당신의 손이 가장 자주 머무는 곳, 당신의 몸이 가장 오래 닿는 곳부터 변화를 시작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감각적 공명의 첫 번째 법칙입니다. 집안의 모든 사물이 시각적 만족을 넘어 촉각적 위안을 줄 때 비로소 그 공간은 우리를 진정으로 치유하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더 이상 집을 바라보는 관객이 아니라 집과 온몸으로 교감하는 주인이 됩니다. 이렇게 촉각을 통해 공간과의 깊은 유대를 형성하고 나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다음 질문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토록 집착했던 보는 것, 즉 시각은 대체 공간에서 어떤 역할을 해야 하는 걸까요? 우리가 공간의 주도권을 촉각에 넘겨주었을 때 역설적으로 시각은 비로소 진정한 자유를 얻게 됩니다. 엘라라 벤스 박사는 현대 인테리어가 겪는 가장 큰 비극을 시각의 폭정, Tyranny of the Eye이라고 부릅니다. 이는 모든 것을 완벽하게 정돈하고 색상을 조화시키고 이상적인 구도를 만들어야 한다는 강박입니다. 이러한 강박은 우리를 끊임없이 불안하게 만듭니다. 소파 위에 쿠션 하나가 삐뚤어져 있거나 테이블 위에 작은 흠집이라도 발견하면 마음이 불편해집니다. 집은 더 이상 안식처가 아니라 끊임없이 관리하고 통제해야 하는 전시장이 되어버립니다. 벤스 박사의 감각적 공명 철학에서 시각의 역할은 사물을 보는 것이 아니라 빛과 그림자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녀는 물건을 사기 전에 빛을 먼저 디자인하라고 조언합니다. 이는 단순히 밝은 조명을 설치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공간의 빛을 다채롭게 조율하여 시간의 흐름과 감정의 변화를 담아내는 것에 가깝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아침을 깨우는 부드러운 햇살, 나른한 오후의 긴 그림자, 그리고 하루를 마무리하는 따뜻한 오렌지색 조명 아래에서의 휴식. 이 모든 것이 우리 마음에 각기 다른 파장을 일으킵니다. 작은 공간에서 빛의 힘은 더욱 극대화됩니다. 공간을 더 넓어 보이게 하기 위해 무조건 밝은 조명을 고수하는 것은 흔한 실수입니다. 균일하고 강한 빛은 공간의 모든 단점을 적나라하게 드러내고 깊이와 입체감을 사라지게 하여 오히려 공간을 더 좁고 답답하게 느끼게 만듭니다. 밴스 박사는 대신 빛의 군도 archipelago of light를 만들라고 제안합니다. 이는 집 전체를 하나의 밝은 빛으로 채우는 대신 필요한 곳에 작은 빛의 섬들을 만드는 전략입니다. 예를 들어 거실 중앙의 대형 조명 대신 소파 옆에 아늑한 스탠드 조명을, 책장 한편에 작은 스팟 조명을, 그리고 창가에 무드 등을 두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공간에 자연스럽게 밝은 곳과 어두운 곳이 생겨나면서 깊이감이 생기고 우리의 시선은 밝은 빛이 머무는 곳으로 자연스럽게 이끌려 아늑하고 친밀한 분위기를 느끼게 됩니다. 이 빛의 섬들은 우리의 활동과 감정에 따라 유연하게 조절될 수 있어야 합니다. 책을 읽을 때는 집중을 돕는 밝은 빛을, 사랑하는 사람과 대화를 나눌 때는 서로의 표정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은은한 빛을, 혼자만의 휴식이 필요할 때는 모든 것을 감싸 안는 고요한 어둠 속 작은 촛불 같은 빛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빛의 색온도 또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차가운 백색광은 우리를 각성시키고 긴장하게 만드는 반면 따뜻한 전구색 빛은 심박수를 낮추고 멜라토닌 분비를 촉진하여 심리적 안정감을 줍니다. 따라서 침실이나 휴식 공간에는 반드시 따뜻한 색온도의 조명을 사용해야 합니다. 밴스 박사는 심지어 그림자를 인테리어의 일부로 적극적으로 활용하라고 말합니다. 식물의 잎사귀가 벽에 드리우는 흔들리는 그림자, 블라인드 사이로 들어와 바닥에 길게 늘어지는 빗줄기, 사물이 만들어내는 부드러운 음영은 공간의 생명력과 시적인 감성을 불어넣습니다. 그림자는 불완전함과 비어 이듬의 미학을 상징하며 모든 것을 완벽하게 채우려는 우리의 강박에서 벗어나게 해줍니다. 이처럼 시각을 사물의 배치에서 빛과 그림자의 연출로 전환할 때 우리는 비로소 시각의 폭정에서 해방됩니다. 집은 더 이상 평가받는 대상이 아니라 살아 숨쉬는 유기체가 됩니다. 우리는 사소한 흠집에 연연하는 대신 창문으로 쏟아지는 햇살의 변화를 느끼며 기쁨을 얻게 됩니다. 이렇듯 촉각으로 공간의 기반을 다지고 빛과 그림자로 시각적 깊이를 더했을 때 우리의 집은 보이지 않는 또 다른 차원의 경험을 위한 무대가 됩니다.
그런데 이 고요하고 아름다운 빛의 공간 속에서 우리가 미처 인지하지 못했던, 그러나 우리의 평온을 결정하는 또 다른 감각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빛과 그림자가 만들어내는 고요한 풍경 속에서 당신은 무심코 소파에 몸을 기댑니다. 하지만 그 순간 냉장고의 낮은 웅웅거림, 창밖 도로의 희미한 소음, 그리고 텅 빈 방 안을 떠도는 날카로운 울림을 깨닫게 됩니다. 엘라라 벤스 박사는 우리가 공간의 시각적, 촉각적 요소에 집중하는 동안 종종 우리의 무의식을 가장 강력하게 지배하는 소리를 간과한다고 말합니다. 그녀의 감각적 공명기론에서 소리는 단순히 듣는 것이 아니라 공간의 성격을 규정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미니멀리즘 인테리어는 종종 의도치 않은 음향적 문제를 낳습니다. 부드러운 가구나 장식이 적고 단단하고 매끈한 표면이 많은 미니멀한 공간은 소리를 흡수하지 못하고 그대로 반사합니다. 이로 인해 작은 소리도 날카롭게 울리게 되어 우리는 자신도 모르게 청각적 스트레스에 시달리게 됩니다. 전화 통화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리고 의자 끄는 소리가 신경을 거슬리게 하며 심지어는 자신의 발걸음 소리에도 깜짝 놀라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환경은 우리의 신경계를 지속적으로 미세하게 자극하여 겉으로는 평온해 보이는 공간에서도 진정한 휴식을 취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벤스 박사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청각적 가구, 어쿠스틱 퍼니처라는 개념을 도입합니다. 이는 소리를 듣기 좋게 조율하는 기능을 가진 인테리어 요소들을 의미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텍스타일입니다. 두툼한 러그는 바닥의 소음을 흡수하여 발걸음 소리를 부드럽게 만들고 공간 전체의 울림을 줄여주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커튼 역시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외부 소음을 차단하고 내부의 소리가 부드럽게 퍼지도록 돕는 훌륭한 흡음재 역할을 합니다. 소파나 의자를 선택할 때도 가죽처럼 소리를 반사하는 소재보다는 패브릭처럼 소리를 흡수하는 소재가 청각적으로 훨씬 더 아늑한 공간을 만듭니다. 벽 또한 중요한 음향 요소입니다. 텅 비고 단단한 벽은 소리를 메아리치게 하지만 그림 액자 하나만 걸어도 소리의 반사를 분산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캔버스에 그린 유화나 패브릭 아트는 시각적 아름다움과 함께 훌륭한 흡음재 역할을 합니다. 책으로 가득 찬 책장은 그 자체로 최고의 음향 설계라 할 수 있습니다. 종이라는 소재와 불규칙한 책의 형태가 소리를 효과적으로 흡수하고 분산시켜 서재가 주는 특유의 조용하고 집중도 높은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벤스 박사는 한 걸음 더 나아가 긍정적인 소리를 공간에 의도적으로 채워 넣을 것을 권장합니다.
이는 단순히 음악을 트는 것을 넘어섭니다. 예를 들어 작은 실내 분수의 잔잔한 물소리나 바람에 흔들리는 풍경소리, 혹은 시간을 알리는 괘종시계의 부드러운 종소리 같은 백색 소음은 외부의 불규칙한 소음을 덮어주고 심리적 안정감을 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좋은 품질의 스피커를 통해 자신이 좋아하는 음악을 듣는 것 역시 공간을 개인적인 성소로 만드는 강력한 방법입니다. 중요한 것은 소리의 크기가 아니라 질입니다. 소리는 공간에 보이지 않는 건축 자재와 같습니다. 우리는 소리를 통해 공간의 경계를 느끼고 분위기를 인지하며 감정적 반응을 일으킵니다. 딱딱하고 날카로운 소리로 가득 찬 집은 우리를 예민하고 방어적으로 만들지만 부드럽고 따뜻한 소리로 채워진 집은 우리의 마음을 열고 깊은 평온으로 이끌어줍니다. 촉각으로 안정감의 토대를 만들고 빛으로 시각적 깊이를 더한 뒤 이제 우리는 소리로 공간의 영혼을 조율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우리의 집은 점점 더 정교한 감각의 교향곡을 연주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감각의 경험을 하나로 묶고 가장 깊은 기억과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보이지 않지만 가장 강력한 마지막 감각적 층이 남아있다면 그것은 무엇일까요? 어린 시절 할머니 댁의 낡은 나무 마루 냄새, 비 오는 날 흙과 풀이 뒤섞여 올라오던 향기, 사랑하는 사람이 쓰던 비누의 은은한 잔향. 이처럼 향기는 어떤 시각적 이미지나 소리보다도 강력하게 우리의 기억과 감정을 소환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엘라라 벤스 박사는 바로 이 점 때문에 향기를 인테리어의 가장 깊은 영혼이라고 부릅니다. 그녀의 감각적 공명 철학에서 향기는 단순히 좋은 냄새를 풍기는 액세서리가 아니라 공간의 정체성을 완성하고 그 안에 사는 사람의 무의식에 직접 말을 거는 언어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방향제나 향초를 이용해 인공적인 향으로 집을 채우려 합니다. 하지만 벤스 박사는 이러한 접근이 오히려 감각적 피로를 유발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강하고 인위적인 향은 처음에는 기분 좋게 느껴질지 몰라도 우리의 후각 시스템을 지속적으로 자극하여 결국에는 두통이나 신경과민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진정한 코지 럭셔리는 강렬함이 아니라 섬세함에 있습니다. 그녀는 공간을 위한 시그니처 향, signature scent를 만들되 인공적인 제품이 아닌 공간을 구성하는 자연스러운 요소들로부터 그 향이 배어나오게 하라고 조언합니다. 이것은 향기 레이어링이라는 개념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베이스 노트는 집의 건축 자재 그 자체에서 나옵니다.
예를 들어 원목 가구나 마루에서 나는 은은한 나무 향, 천연 석재에서 느껴지는 흙냄새, 혹은 라탄이나 리넨 같은 천연 섬유가 머금고 있는 햇볕 같은 냄새입니다. 이러한 향들은 거의 인지하지 못할 정도로 미미하지만 공간 전체의 안정적이고 자연스러운 기본 배경을 만들어줍니다. 그 위에 미들 노트로 우리가 사용하는 물건들의 향이 겹쳐집니다. 방금 세탁한 면 수건에서 나는 깨끗한 비누 향, 책장에서 풍기는 오래된 종이 냄새, 주방에 놓인 허브 화분에서 퍼지는 싱그러운 향기 등이 그것입니다. 이러한 향들은 우리의 일상적인 활동과 어우러져 공간에 생동감과 개인의 이야기를 더해줍니다. 마지막으로 top note는 우리가 의도적으로 더하는 섬세한 향입니다. 예를 들어 현관에 시나몬 스틱 몇 개를 두어 집에 들어오는 순간 따뜻하고 환대받는 느낌을 주거나 침실에 라벤더 드라이 플라워 주머니를 두어 수면을 돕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의 강한 향으로 공간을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겹의 자연스럽고 은은한 향들이 서로 조화를 이루며 시간과 상황에 따라 미묘하게 변화하는 향기의 풍경을 만드는 것입니다. 밴스 박사는 계절에 따라 향기를 바꾸는 것도 공간과 깊이 교감하는 좋은 방법이라고 말합니다. 여름에는 시원한 유칼립투스나 민트 잎을 물병에 꽂아두고 겨울에는 오렌지 껍질과 정향을 넣고 약한 불에 끓여 집안 전체에 따뜻하고 아늑한 향을 퍼뜨리는 것입니다. 이러한 행위는 단순히 향을 더하는 것을 넘어 우리가 계절의 변화를 온몸으로 느끼고 우리 집이 살아있는 공간이라는 감각을 일깨워줍니다. 향기는 보이지 않기 때문에 더욱 강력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이성적 판단을 건너뛰고 곧바로 감정과 기억을 관장하는 뇌의 변연계에 도달합니다. 잘 조율된 향기는 집에 들어서는 순간 외부 세계의 모든 스트레스와 긴장을 차단하는 스위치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아, 드디어 집에 왔구나 하는 깊은 안도감과 소속감을 느끼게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촉각으로 몸을, 빛으로 시선을, 소리로 마음을, 그리고 향기로 영혼을 위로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이제 우리의 집은 모든 감각이 조화롭게 공명하는 다차원적인 안식처가 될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렇다면 이 완벽하게 조율된 감각의 무대 위에 우리는 과연 어떤 물건들을 올려놓아야 할까요? 우리의 감각이 예민하게 깨어나고 공간이 섬세한 조화를 이루기 시작했을 때 비로소 우리는 물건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과 마주하게 됩니다. 무엇으로 이 공간을 채워야 하는가? 엘라라 밴스 박사의 감각적 공명 철학은 이 질문에 대해 놀랍도록 단순하면서도 깊은 통찰을 제공합니다. 그녀는 공간을 채우려 하지 말고 당신의 삶을 담으라고 말합니다. 이는 미니멀리즘을 단순히 물건을 줄이는 행위로 이해하는 것을 넘어 모든 사물의 존재의 이유를 부여하는 철학적 차원으로 끌어올립니다. 밴스 박사는 장식, 데코레이션 이라는 단어 자체에 내재된 위험을 지적합니다.
장식은 본질적으로 외부의 시선을 의식하는 행위이며 공간의 본질적인 기능이나 그곳에 사는 사람의 내면과는 무관한 경우가 많습니다. 트렌드에 따라 사들인 그림, 단지 예쁘다는 이유만으로 구입한 조각상, 허전한 벽을 채우기 위해 걸어둔 의미 없는 포스터는 우리의 감각적 공명을 방해하는 소음에 불과합니다. 이러한 물건들은 처음에는 시각적 만족감을 줄지 모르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의 에너지와 시선을 빼앗는 무의미한 배경으로 전락하고 맙니다. 대신 밴스 박사는 공명하는 사물, resonant objects 이라는 개념을 제시합니다. 이는 그저 공간을 차지하는 물건이 아니라 우리의 삶과 깊이 연결되어 긍정적인 감각적, 감정적 파장을 일으키는 사물을 의미합니다. 공명하는 사물을 선택하는 기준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개인적인 서사를 담고 있는가? 할머니가 물려주신 낡은 찻잔, 여행지에서 사온 작은 돌멩이, 아이가 처음으로 그린 그림 등은 세상에 단 하나뿐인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이러한 물건들은 볼 때마다 따뜻한 기억과 감정을 불러일으키며 공간을 우리의 역사와 정체성이 담긴 신성한 장소로 만들어줍니다. 둘째, 탁월한 감각적 경험을 제공하는가? 이는 반드시 비싼 물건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손에 쥐었을 때 기분 좋은 무게감이 느껴지는 수제 도자기 컵, 부드러운 촉감과 자연스러운 색감을 지닌 캐시미어 담요, 정교하게 만들어져 사용할 때마다 작은 기쁨을 주는 필기구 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이러한 물건들은 우리의 일상적인 행위를 특별한 감각적으로 승화시킵니다. 셋째, 시간의 흐름 속에서 더 아름다워지는가? 밴스 박사는 시간이 지날수록 가치가 더해지는 물건들로 집을 채우라고 조언합니다. 길들일수록 부드러워지는 가죽 의자, 사용할수록 손때가 묻어 멋스러워지는 원목 테이블, 세월의 흔적이 쌓여 깊이를 더하는 황동촛대 같은 것들입니다. 이러한 물건들은 우리와 함께 나이 들어가며 변화와 불완전함의 아름다움을 가르쳐줍니다. 이 세 가지 기준에 따라 물건을 선택하는 과정은 단순히 쇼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을 curating하는 행위와 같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충동적으로 물건을 사지 않게 됩니다. 대신 하나의 물건을 집에 들이기 전에 이것이 나의 이야기에, 나의 감각에, 나의 시간에 어떤 공명을 일으킬 것인가를 깊이 질문하게 됩니다. 그 결과 우리의 집은 유행을 따르는 쇼룸이 아니라 적은 수의 물건만으로도 풍요롭고 깊이 있는 세상에 단 하나뿐인 박물관이 됩니다. 작은 집에 이러한 철학을 적용하면 공간은 놀랍도록 넓고 평온해집니다. 비어있는 공간은 더 이상 채워야 할 결핍이 아니라 남아있는 소중한 사물들이 온전히 숨 쉴 수 있는 무대가 됩니다. 각각의 사물이 고유한 아우라를 발산하며 우리의 시선과 마음은 불필요한 자극으로부터 자유로워집니다.
이제 우리는 촉각, 시각, 빛, 청각, 후각, 그리고 마침내 사물과의 관계까지 공간을 이루는 모든 감각적 층위를 세심하게 조율하는 법을 익혔습니다. 이 모든 여정은 단 하나의 거대한 깨달음으로 귀결됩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감각적 조율을 하나로 묶어 우리가 처음에 약속했던 단 하나의 변화를 완성하는 핵심 열쇠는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가 함께 걸어온 이 긴 여정의 끝에서 마침내 그 본질적인 질문에 대한 답을 마주하게 됩니다. 집을 진정한 안식처로 바꾸는 단 하나의 변화는 무엇인가? 그것은 새로운 가구를 들이는 것도, 벽의 색을 바꾸는 것도, 특정 스타일을 따르는 것도 아닙니다. 엘라라 벤스 박사가 우리에게 가르쳐준 궁극적인 비밀은 바로 집을 대하는 우리의 관점 자체를 바꾸는 것입니다. 즉, 집을 시각적인 결과물로 보던 관점에서 벗어나 다층적인 감각의 경험을 지휘하는 과정으로 인식하는 전환. 이것이 바로 모든 것을 바꾸는 단 하나의 변화입니다. 벤스 박사는 이 과정을 감각의 안무, sensory choreography라고 부릅니다. 이는 마치 오케스트라의 지휘자가 다양한 악기 소리를 조율하여 하나의 아름다운 교향곡을 만들어내듯 우리의 집안에서 촉각, 빛과 그림자, 소리, 향기, 그리고 사물의 존재감이 서로 조화롭게 어우러지도록 세심하게 연출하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탐험한 모든 단계는 이 위대한 안무를 위한 개별적인 악기 연주법을 배운 것과 같습니다. 촉각을 통해 우리는 안정감이라는 저음의 현악기 파트를 연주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부드러운 러그와 따뜻한 담요는 우리를 감싸 안으며 모든 연주의 견고한 기반이 되어줍니다. 빛과 그림자를 통해서는 공간의 감정선을 이끄는 피아노의 선율을 익혔습니다. 빛의 섬들을 만들어 아늑함을 연출하고 그림자를 통해 시적인 여백을 부여하며 공간의 깊이와 드라마를 더했습니다. 소리를 통해서는 플루트나 클라리넷 같은 목관악기의 역할을 배웠습니다. 텍스타일로 날카로운 소음을 흡수하고 기분 좋은 백색 소음으로 공간을 채워 마음을 평온하게 하는 섬세한 선율을 더했습니다. 향기를 통해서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가장 깊은 감정을 자극하는 바이올린의 애틋한 연주를 배웠습니다. 자연스러운 향기들을 겹겹이 쌓아 올려 공간에 들어서는 순간 우리를 과거의 가장 행복한 기억으로 데려다 놓는 힘을 갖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공명하는 사물을 선택하는 법을 배우며 이 모든 연주를 빛나게 하는 심벌즈의 결정적인 한타, 즉 우리의 개성과 이야기를 담는 화룡점정을 찍었습니다. 이 모든 감각이 조화롭게 공명할 때 우리의 집은 더 이상 벽과 가구로 이루어진 물리적인 공간이 아닙니다. 그곳은 우리의 감정을 담고 영혼을 위로하며 매일의 삶을 재충전해주는 살아있는 유기체, 즉 치유의 장소가 됩니다. 이것이 바로 벤스 박사가 말하는 진정한 의미의 코지 럭셔리입니다.
그것은 과시를 위한 사치가 아니라 오직 나 자신을 위한 가장 깊고 충만한 감각적 풍요로움입니다. 이제 당신은 약속된 변화의 열쇠를 손에 쥐었습니다. 당신의 집을 둘러보세요. 더 이상 무엇이 부족한지, 무엇을 더 채워야 할지를 고민하지 마세요. 대신 당신의 모든 감각을 열고 질문하세요. 나의 손끝은 무엇을 느끼고 있는가? 나의 눈은 어떤 빛을 보고 있는가? 나의 귀에는 무엇이 들리는가? 나의 코는 어떤 향기를 맡고 있는가? 그리고 이곳의 물건들은 나의 삶과 어떻게 공명하고 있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여정 그 자체가 당신의 집을 세상에서 가장 세련되고 깊이 있는 안식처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당신의 집은 당신이 연주하는 가장 아름다운 교향곡입니다.